자, 3단원 단항식 말고 이제 무슨 식으로 바뀌었어요? 다항식의 계산에 대해서 공부합시다. 자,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어떻게 계산한다? 어떻게 계산한다? 동류항끼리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괄호 푸는 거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오케이? 동류항끼리 계산. 동류항이란 뜻 좀 기억 좀 할까요? 중1 때 배웠다. 동류항은 누구랑 누가 똑같아야 돼? 문자도 차수도 다 똑같아야 돼요. 알겠어요? 그런 것끼리 덧셈 뺄셈을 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2x하고 3x는 더하거나 뺄 수 있지. 근데 2x하고 3y는 더하거나 뺄 수 있어 없어? 또는 2x제곱 y랑 4xy제곱은 더하거나 뺄 수 있어 없어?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데 왜 더하거나 빼기 못해요? 그쵸? 이것도 문자 xy고 이것도 문자 xy. 그 다음 이것도 차수가 여기 문자가 곱해진 게 3개, 여기도 문자가 곱해진 게 총 3개니까 차수가 3차는 맞아요. 근데 x의 입장에서는 2차고 이건 x의 입장에서는 1차니까 동류항이랑 할 수는 없는 거예요. Y 입장에서 마찬가지고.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풀 때 어떻게 푼다? 괄호 앞에 누가 있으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있으면 우리 항상 조심한 거 있죠? 괄호 안에 항의 부호를 바꾼다. 자, 다 알고 있으면 체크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순서대로 푼다? 소중대괄호 순서대로 푼다. 자, 2차식이란 뭐예요? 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얼마인? 차수가 2, 어떤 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2인 다항식을 2차식. 그럼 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4인 다항식은 몇 차식? 4차식. 여기서 한 문자라는 건 내가 특정한 문자를 가리킬 수도 있잖아요. X라고도 할 수도 있고 Y라고 할 수도 있고 Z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그럼 여기는 X가 몇 차예요? 요거 볼까요? 여기는 X가 2차죠. X가. 그럼 얘는 제일 높은 게 여기가 2차, 여기가 1차가 빵차니까 얘는 누구에 대한? X에 대한 2차식이에요. 만약 여기가 A로 바뀌었으면 뭐에 대한? A에 대한 2차식인 거야. 그 문자가 특정 문자라는 걸 기억을 좀 하세요. 자, 이건 당연히 누구에 대한? A에 대한 2차식이 되겠죠. 됐니? 자, 2차식끼리 덧셈 뺄셈도 당연히 어떻게 푼다? 동류항끼리. 됐습니까? 자, 넘어갈게요. 자, 밑에 있는 거 여러분들 풀 수 있겠죠? 자, 넘겨서. 자, 단항식하고 다항식의 계산은 어떻게 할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다 써있으니까 그냥 하자. 무슨 법칙 이용? <laughs> 항 하나짜리와 항 한 개 이상짜리는 분배해야겠죠. 맞죠? 다항식의 뜻이 뭐예요? 다항식의 뜻이.
항이 두 개 이상이에요? 한 개 이상이에요? 한 개 이상입니다. 단항식은 다항식의 종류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찌됐건 이렇게 분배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간단히 지수법칙을 이용하겠죠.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는. 왜요? 단항식끼리의 곱셈은 지수법칙이라 했잖아요, 우리. 됐습니까?
네.
분배법칙, 지수법칙. 끝. 오케이? 자, 전개와 전개식이라는 것. 전개는 뭐예요? 다항식의 곱을 괄호를 풀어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타낸 거 있지? 이걸 이렇게 이렇게 곱한다는 걸 펼친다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곱한 요 녀석들을 전개라 그러고, 전개에서 얻어진 요 식 있지? 그걸 뭐라 그래? 전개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대입과 대입이라는 말과 식의 값이란 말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대입은 어떤 숫자나 문자를 대신에 넣는 거고, 식의 값은 그 결과겠죠. 오케이? 전개랑 전개식은 다른 말이에요. 자, 아래 거 그렇게 하시고, 주의할 게 하나가 있는데 뭘 꼭 주의해야 되냐면 음수를 대입할 때는 반드시 괄호합니다. 알겠습니까? 음수 대입할 때는 반드시 괄호합니다. 자, 넘길게요. 자, 이번에는 다항식하고 단항식의 무슨 셈? 당연히 이거 방법 두 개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하나는 역수의 곱셈으로, 두 번째는 분수꼴로 바꾼 후, 그쵸? 누굴 더 많이 사용해요? 누굴 더 많이 사용하죠? 맞아요? 아닌데? 이걸 더 많이 사용하는데? <laughs> 무조건 네 하지 말고. <laughs> 곱하기 역수를 훨씬 많이 사용하죠. 얘는 여기 뒤에 있는 요 녀석이 분수꼴이면 불편하잖아요. 분모에 분수가 들어가면 불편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써있네. 1번이 편하다고. 자, 여기도 다 넘어가겠습니다. 뿅. 자, <clears throat> 3-4번 개념 보죠. 다항식과 단항식의 무슨 계산? 이렇게 하세요. 뭐 있으면? 거듭제곱 있으면 지수법칙 이용해서 먼저 계산하시고요. 분배법칙 이용해서 곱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시고요. 마지막에 덧셈 뺄셈 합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고요. 여기 간단하게 써있죠? 자, 두 번째 식의 대입. 좀 전에 나왔죠? 대입 어떻게 한다? 자, 여기 있는 게 y죠, y. 여기 y에다가 요걸 대입을 하는 거야, 그치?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없어? 앞에 마이너스는 반드시 괄호에서 대입한다. 요거 주의할 거예요. 색깔펜으로 여기다 체크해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별표 쳐놓을게요. 요 괄호하는 거. 그래서 오른쪽에 써 있어요. 여기 보자. 자, 음수나 다항식을 대입할 때는 어떻게 한다? 괄호 묶어서 대입한다. 요거 별표 양쪽으로 쌍으로 써놓을게요, 선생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당연한 건데 대입하기 전에 주어진 식을 간단히 정리하고 대입하는 게 당연하겠죠. 정리 안 하고 막 대입하면은 틀릴 가능성이 높아지죠. 자, 그 다음에 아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넘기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A 단계가 좀 풀 게 조금 있네, 그치? 그래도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력을 위해서 연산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B 단계 갑시다. <coughs> 자, 346번 보세요. 자, 요거 풀 거예요. 간단히 하겠죠? 자, 간단히 할 때 어떻게 한다? 요거 바로 풀 때 뒤에 거. 자, 음수 조심한다. 오케이. 자, 마이너스니까 자, 우리는 3분의 1 바로 풀면 어떻게 돼요? 3분의 1 x 됐어요? 요걸 괄호를 풀었다고 생각하고 요거랑 동류항을 먼저 데리고 올게요. 왜? 교환법 성립하니까요. 오케이? 그럼 요거랑 동류항 누구예요? 마이너스 6분의 x를 이렇게 데려와서 요거 둘이 계산하겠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더하기 2분의 1y하고 동류항은 요 마이너스 곱한 얘죠. 이렇게. 얘는 어떻게 데리고 와요? 플러스 3분의 1y 와서 계산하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상수항 2는 상수항 마이너스 1하고 같이 계산을 하겠다. 이렇게 데려와도 되겠죠? 실제로 식을 이렇게 쓸 필요는 없는데 보여주기 위해서. 자, 요거는 통분해서 계산하면 6분의 2죠. 여기 얼마예요? 그렇죠. 6분의 1x. 그 다음 여기는 6분의 3, 6분의 2니까 얼마가 돼? 그렇죠. 6분의 5x가 아니라 6분의 5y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따라서 a는 얼마? 6분의 1, b는 6분의 5, c는 여기서는 마지막에 빼라 했죠? 그럼 요거 둘이 더하면 1인데 뺐으니까 답은 얼마가 돼요? 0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너무 쉬웠죠? 자, 그 다음 350번 가볼게요. 자, 계산했을 때 누굴 구해라? 체크합시다. X의 계수와 상수항만 구한 게 그걸 어떻게 해라? 합을 구해라. 자, X의 계수만 가져옵니다. 쌤 봐요. X의 계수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X의 계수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의 X의 계수죠. 얼마예요? 5죠. 602 4죠. 미안해요. <laughs> 얼마다? 602 4죠. 아, 602 2죠. 미안해요. 602여서 얼마가 된다? 4가 됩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누구 가지고 와라? 상수항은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죠. 그러면 얘는 12에다가 더하기 10이다 빼기 10이다. 더하기 10이니까 얘가 20입니다. 마이너스 항상 조심하라고 했어요, 선생님 요거. 자, 그래서 그거를 더하라 했어요. 그럼 답은 얼마가 된다? 26이다. 자, 그 다음에 354번으로 할게요.
자, 복잡하지만 하나씩 풀다 보면은 쉬워요. 자, 누구부터 푼다? 요거부터 푼다. 알았죠? 자, 요거 괄호 또 조심해야 돼, 안 해야 돼? 마이너스니까. 자, 계산하면 얼마예요, 요거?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y라고 써도 됩니까? 여기까지 돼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풀 거. 잘 봐요. 그 다음에 어디 풀 거냐면, 여기를 풀 거예요, 여기를. <laughs> 여기를 풀 거예요. 잘 봐요. 요거를 식을 여러분들이 다 써도 돼. 다 써도 되는데, 자, 요렇게 해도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녹색 있지? 요거 녹색 푼다. 그러면 요 녀석이 여기 괄호 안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앞에 또 누구 있어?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는 플러스 플러스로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럼 요거랑 계산하면 얘는 얼마가 되고, 요거는 그렇죠. 얘는 6x 마이너스 y가 됩니다. 괜찮아요? 10. 됐죠? <laughs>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있어요? 없어요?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최종 답은, 오케이? 최종 답은 7x에다가 마이너스 6x 플러스 y 이렇게 나오겠죠? 맞아요? 답은 얼마가 됩니까? x 플러스 y가 됩니다. 여기가 됐어요? 이해 안 되나요? A는 얼마예요? 1. B는 1. 곱하면 1. 이렇게 여기다 쓸게요. 곱해서 1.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357번. <clears throat> 자, 이거에서 이거를 뺐더니 이게 되었대. 이때 누굴 구해라?
다항식 A.
요거 식을 써볼까요? 같이 써볼까요? 괄호 항상 합니다. 이거에서 누구를? A를 뺐더니 얘가 되었다. 그럼 A는 어떻게 구해요?
더해요.
2x 빼기 5y 더하기 1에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4y 빼기 2를 빼야겠죠. 아니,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얘들아. 그럼 얘가 여기로 넘어가서 A가 된 거야. 그럼 요 녀석은 여기로 넘어와서 빼야지. 요 녀석이 가로돼 있으니까. 오케이? 선생님 말 이해됐어요?
네.
잘 안 되나요? 이게 이렇게 써서 너희가 헷갈릴 수 있어. 자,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A잖아, 얘들아. 여기 여기로 갔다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가 A로 넘어갔지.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일로 넘어와야지 A가 구해지는 거잖아. 그때는 이렇게 괄호에서 빼야지. 근데 쌤이 A를 이쪽으로 보낸 거야, 그냥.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럼 A는 이제 요거 풀면 되겠지?
몇 x예요? 요거 마이너스 조심. 그렇지, 5x. 그 다음 y는 그렇지.
마이너스
그 다음 상수항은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넘길게요. 자, 362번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어떤 식에서 열을 뭐 해야 될 걸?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더니 내가 됐다. 됐습니까? 자, 틀린 식을 한번 적어볼게. 됐어요?
네.
자, 틀린 식은, 자, 여기서 어떤 식이라는 걸 구하라 했잖아, 문제에서. 아니, 어떤 식을 구해야지 바르게 계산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쌤이 어떤 식을 A라고 앞에 가서 같이 똑같이 할게요. 네모라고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을? 빼야 할 것을 더했지. 틀린 식을 쓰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한 녀석이 얼마다? 7x제곱 빼기 플러스 2다, 그치? 그럼 A는 얼마다? 그냥 여기서 바로 할게요. 여기 어차피 플러스잖아. 이 괄호가 없다고 생각하고 요게 넘어가면 몇 x가 돼? 그냥 5x가 되죠. 이걸 뭐 다 써요. 그쵸? 괜찮습니까?
네.
바로 이항 시킨다는 거야. 여기가 5x 되죠? 요 계산하면 몇 x? 4x, 5x 제곱이고 요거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a가 나온 거야, 드디어. 그럼 내가 무슨 식을 구하는 거야, 이제?
맞아요.
바른 식을 구하는 거지. 바른 식은 a 빼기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을 하는 거잖아. 그럼 요 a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했다 하고 푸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때 여기서 이제 요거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달고가 아니라 부호 반대로 나오잖아요. 요거 때문에. 암산되면 암산하는 겁니다. 그럼 몇 x예요?
3x.
맞죠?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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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마이너스 나오니까 3x, 그 다음에 플러스 9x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답은 3번. 선생님같이 암산해서 안 틀릴 자신 있으면 하세요. 자, 그 다음에 365번 뿅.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생겼을 때 A, B, C, A 얼마예요? 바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이죠. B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3이죠. C는 <laughs> 이렇게 곱하면, 그러면 A 더하기 B 요거 둘이 더하면 0이고 빼기 15니까 답은 15가 되겠죠. 괜찮아요? 369번. 자, 뿅 나누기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게 분수꼴이면 몇 번째 방법?
두 번째.
두 번째 방법이야. 첫 번째 방법이냐. 아무튼 역수, 그치? 첫 번째가 두 번째. 그냥 말로 합시다. 어떻게 한다? 곱하기. 자, 요거 역수 얼마예요? 혹시?
3xy 분의
그렇지. 분모가 분자 것이 와서 3xy죠. 그리고 분자는 분모가 와서 2라고 써야 되죠, 이거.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분배를 합니다. 요렇게. 오케이? <clears throat> 요거 먼저 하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곱하면. <laughs> 요거랑, 아니, 암산은 혹시 안 되나요? 요거랑 요거랑 곱합니다. 이렇게. 알았어요. 미안해요. 36x제곱 y세제곱 나누기 3xy죠? 그 다음 뒤에 것도 한번 더 써봅시다. 12xy제곱 3xy죠? 자, 이렇게 해놓고 하세요. 약분하면 얼마예요? 12xy제곱. 약분하면 얼마예요? 4y인가요? 여기 답이겠죠. 답은 1번이네. <clears throat> 자, 넘겨서. 맞죠? 자, 식 한 번 더 쓰면은 안 되나요? 혹시 손해본다는 생각이 드나요? 그래서 틀리면 더 손해봅니다. <laughs> 자, 그래서 <laughs> 373번으로 해보자. 자, 요 네모가 얘는 곱해져서 얘가 됐대. 그럼 네모 어떻게 구해요? 네. 그렇죠. 누구를 누구로 나눠요? 8x제곱 y 빼기 4xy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괄호에서 3분의 4xy 이렇게 하겠죠? 그럼 요거 방금 우리 곱하기 어떻게 하기로 했어? 역수하기로 했죠. 자, 8x제곱 y 빼기 4xy제곱 곱하기 역수는 부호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몇 분의 몇이에요? 4xy분의 3이겠죠. 그럼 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예요?
6.
되나요, 이거? 혹시 돼요, 암산? 생각해도 돼요? 고마워요. 집에서는 틀렸나요? <laughs> 곱하면 부호 어떻게 돼요? 플러스 얼마? 3i인가요? 고마워요. 자, 됐어요. 자, 376번. 자, 이렇게 합시다. 자, 누구부터 계산해요?
곱하기.
거듭제곱이 없으니까 이건 생략하고, 그치? 그럼 요거 먼저 계산하나요?
네.
좋아요. 요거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계산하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더하죠?
네.
순서 기억하세요. 자, 앞에 거는 어떻게? 이렇게 분배하지. 얼마예요?
2x 제곱 y.
됐나요?
네.
자, 더하기. 뒤에 거 이건 어떻게 계산해야 돼? 요거는.
나눠요.
요렇게 나비 모양으로 나눕니다. 이걸 뭐 하트라 하기도 하고 나비라고 하기도, 나는 나비가 더 좋더라. 나비를 날립시다. 자, 이렇게 한번 날려보세요. 얼마예요?
4xy.
4xy죠? 이쪽으로 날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x 제곱 y죠? 자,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가 있어요. 뭐 주의해야 돼요? 반드시 괄호를 습관적으로 합시다. 습관이라 적어놓을게. 이건 버릇이야, 버릇. 나중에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고 만약에 마이너스였어. 그러면은 이 괄호 안 하면 다 틀립니다. 알고 계시죠?
네.
또 그분이 오신가요?
들어갈까요?
알아서 하세요. 자. <laughs> 자, 그러면은 요거랑 동류항 누구예요? <clears throat>
잠시만, 저거 두 번 마이너스.
요거죠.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3x 제곱 y인가요? 요거는 동류항 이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2xy. 됐나요? 그래서 a는 얼마고 마이너스 3이고 b는 얼마고 마이너스 2다. 따라서 ab는 얼마다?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79번 갑니다. 답만 막 베끼지 말고 너희가 풀 수 있어야 돼요.
네.
선생님 채점하실 때 요거 식풀이 적어져 있는 거 확인하시라 해야겠다. 자, 379번 갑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 <laughs> 너무 잔인하니?
네.
밑에 거 풀이 잘 쓰고 있지?
네.
알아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알아요. 내가 고맙다 했잖아. 자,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에 뭘 구해라?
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요.
아, 큰 거에서 쬐깐한 거 뺍니까?
네.
나중에 서울로 대학 가면 쬐깐하다 하지 마요. 놀립니다. <laughs> 자, 큰 놈 얼마예요?
큰 놈은
3xy 가로 4x 플러스 5라고 쓸게요. 작은 놈, 쬐깐한 놈. 쬐깐한 놈 어떻게 돼요?
12x.
2x 플러스 3y 제곱이 되겠죠?
네.
자, 앞에 거는 분배할까요?
네.
얼마가 돼요?
12x
플러스 15xy. 뒤에 거는 6xy 제곱. 됐어요?
네.
동류항이 없으니까 여기 그냥 답이 되겠네요. 그쵸?
네.
진짜 동류항이 없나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잘못 썼잖아요. 여기 제곱이잖아요. 어우, 큰일 날 뻔했죠. 이거 둘이 계산해야겠죠? <clears throat> 다시 쓰면 12x제곱 y 9xy 제곱이 되겠죠?
네.
요게 최종 답입니다. 괜찮아요?
네.
<clears throat> 383번. 자, 선화의 방에 걸려있는 무슨 모양? 삼각형 모양의 액자. 삼각형 모양입니다. 체크하세요. 그 넓이가 너래요. 그쵸?
네.
자, 이때 밑변의 길이가 2xy일 때 이 삼각형의 누굴 구해라? 액자의 높이. 그림 하나 그려볼게요. 액자가 이렇게 생겼대요. 괜찮아요?
네.
자, <coughs> 여기가 얼마다?
내가
자, 높이 구하라 했죠?
네.
여기 있는 높이를 뭐라고 할까요? H를 할까요? 그럼 넓이 줬어요? 안 줬어요? 그럼 식 세워보세요.
줬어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2xy 곱하기 h인가요?
2x
이 녀석이 누구다?
6x 제곱 y
이렇게 되나요? <clears throat> 되셨나요?
네.
내가 이걸 구할 거야.
네.
요거 간단히 해보자. 간단히 요거 둘이 없어져서 xy만 남아요.
네.
양변을 누구로 나누면 돼? xy로 나누면 되니까 이쪽에서 분모로 xy 이렇게 보내도 상관없죠. 이렇게 써도 돼요, 안 돼요?
돼요.
선생님 식 좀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나비 이렇게 날리면 되지. 자, 너는 얼마가 됩니까? 첫 번째 거, 뒤에 거, y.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자, 넘겨서 <clears throat> 386번 갈게요.
네.
자, x가 3, y가 마이너스 4일 때 이거의 값, 대입이죠, 대입.
네.
식의 값 구하는 문제예요. 자, 바로 대입하나요?
아니요.
어떻게 하죠?
간단히.
간단히 할 때 이거 거듭제곱 먼저 풀죠.
네.
얼마예요?
9x 제곱.
9x 제곱이죠. 선생님 분수로 써도 되죠, 이제? 이렇게 씁니다. 분수로 쓰는 이유는 여기가 다 분수꼴이 아니니까. 만약에 다른 건 다 전부 다 곱하기 역수해야겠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합니다.
Multiply.
어떻게, multiply. 3xy. 뒤에 거는 6y.
Y가
괜찮아요? 여기다 대입하겠죠?
네.
자, 뭐 대입할 때는? 음수 대입할 때는 괄호합니다.
네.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3 곱하기 괄호에서 마이너스 꼭 이렇게 쓰세요. 틀리지 말고요. 한 번만 써요. 6 곱하기 마이너스 4. 알겠습니까? 자, 요거 음수 조심해.
네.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그래서 저희가 마이너스 36이죠? 그다음에 플러스 24죠? 답은 마이너스 12가 되겠습니다. 자, 391번. 자, 이제 고지가 눈앞에 다가왔어요. 두 문제 남았네요. 자, 뿅. 자, A는 이렇게 생겼고요. B는 이렇게 생겼을 때 다음 이거를 XY식으로 나타내세요. 그러면 이거는 전개식, 아니 대입하는 거죠. 자, 요거 간단히 하고 대입할까요? 자, 간단히 하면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써볼게요. 3A 빼기 B. 자, 항상 마이너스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죠. 그럼 요 녀석은 A 마이너스 2B입니다. 자, 여기다가 대입을 합니다. 자, 대입할 때는 어떻게 해라? 여기도 꼭 괄호하시고요. 마이너스 여기도 꼭 괄호하세요. 괜찮습니까?
네.
자, 괄호 풉시다. 어떻게 돼?
2x 플러스
마이너스 6x 플러스 8y죠? 요거 둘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x. 요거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13y. 답은 몇 번?
2번.
2번. 자, 394번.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해를 좀 잘 하셔야 돼요. 머리를 좀 잘 써보자, 우리가. 봐봐.
네.
선생님 풀어줘 버리면 재미없으니까. 요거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긴 녀석을 가지고 다음 요식 있지?
네.
요식을 x의 식으로 나타내라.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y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Y를 무조건 이렇게 해서 야, 너 꺼져 하고 지워버릴 수 있어? 그럴 순 없잖아. <laughs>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녀석을 가지고 여기 y를 x로 바꿔주면 되겠죠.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이해됐어요, 말?
네.
요 녀석을 어떻게 y는 어떻게 돼? 3x 빼기 4라고 바꿉니다.
네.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바꾼 후 뭐 한다? 대입한다. 어디다? 여기 y에다가. 괜찮아요?
네.
자, 근데 바로 여기다 대입하지 말자고요. 계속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자, 요거 간단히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간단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간단히 하면 6x 플러스 2y 빼기 3x죠. 그럼 너가 얼마가 돼? 3x 플러스 2y죠? 어디다 대입한다? 여기다 대입한다. 오케이?
네.
여기다 대입할 때 또 괄호 합시다. 3x 플러스 2 괄호 얼마? 3x 빼기 4. 너는 3x 플러스 6x 빼기 8이죠? 11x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아니, 9x죠? 9x죠? 갑자기 11이라고 왜 그러지? 9x죠? 이렇게 해서 3번이 정답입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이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네.
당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개념 좀 기억을 좀 하자. <clears throat> 자, 고생했어요.